이야기들을 계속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현장은 흐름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지 못하지만 현장에는 영적인 원리가 있습니다. 내가 알지 못하지만 그 원리대로 흘러가고 있고 그 흐름대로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떤 원리를 가지고 흘러가고 있느냐? 첫 번째가 창세기 3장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결국은 내 인생의 주인이 난 줄 알고 살아갑니다. 내가 열심히 해야 하고, 내가 열심히 돈 벌어야 하고, 내 인생은 내가 성공을 이루어야 하고. 그런데 알고 보니까 내가 나를 위해서 살아가는 그 모든 당연한 열심들이 전부 다 사단에게 잡혀있는 상태입니다. 내가 나를 위해 살아간다고 나는 살았던 것이 전부 다 사단에게 잡혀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에서 아무리 열심히 살아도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되고 마는 것이에요. 바벨탑을 쌓는 것과 마찬가지예요. 교만한 모습이에요. 그래서 이것을 가리켜서 틀이라고 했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이 틀 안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이 틀 안에서 성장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하는 내 현장의 원리입니다. 내 현장 속의 흐름입니다. 우리의 가정과 직장 속의 영적인 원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방향으로 살아야 하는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확실하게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사도행전 1장입니다. 주님께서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시자마자 무엇을 계속 말씀을 하셨습니까? 지금까지의 것이 아니다. 오직 그리스도로 살아야 한다. 오직 그리스도다. 오직 그리스도다. 이것을 계속해서 말씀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방향을 가지고 살아야 하느냐? 3절입니다. 무엇이죠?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리고 네 번째가 어떤 방향을 살아야 하느냐? 8절의 증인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이 세상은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틀 안에서 흘러가고 있으므로 우리가 어떤 방향을 가지고 살아야 하느냐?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증인이라고 하는 방향을 가지고 이 세상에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들은 가정의 증인입니다. 믿습니까? 여러분들은 직장 속의 증인입니다. 어떤 결론이 나야 합니까? 오직 돈이야. 오직 내가 열심히 해야 하는 거야. 아니죠. 오직 그리스도라는 결론을 가진 증인으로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리고 세 번째가, 그래서 중요한 원리 세 번째가 디모데후서 2장 1절에서부터 7절입니다. 무엇을 말합니까? 이 방향을 가지고 이러한 현장 속에서 살아가다가 보면, 2번의 방향으로 1번의 현장 속에 살아가다 보면 갈등이 생깁니다. 염려가 생깁니다. 다툼도 생깁니다. 내 안에 이중심리도 생깁니다. 두 마음도 생기고 세 마음도 생깁니다. 사람과 다툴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모든 싸움은 무엇입니까? 영적 싸움입니다.
이것을 절대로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사단을 절대로 이롭게 하시면 안 돼요. 영적인 싸움입니다. 두 번째는 무엇입니까? 선한 싸움입니다. 여러분, 선한 싸움이란 말은 무슨 말입니까? 말씀대로 따라가는 겁니다. 우리는 뭐니 뭐니 해도 말씀대로 따라가는 겁니다. 세 번째가 살리는 싸움입니다. 전도자의 삶이죠. 여러분이 세 가지를 절대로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몇 주 동안 계속 어려운 이야기를 했어요. 그죠? 여러분, 이 세 가지입니다. 절대로 놓치면 안 됩니다. 자, 여러분, 오늘 말씀의 제목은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랑이라고 말할 때는 감정만 표현하는 것이 아니라 행동까지 표현합니다. 그래서 부모가 자녀를 사랑한다라고 했을 때 그 자녀에 대한 헌신과 봉사 다 포함되는 말이죠. 이런 마찬가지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했을 때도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감정뿐만이 아니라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의 행동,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의 열심, 우리를 위하시는 하나님의 구원, 그 모든 것이 다 포함되는 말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로마서 5장 8절 말씀에 보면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고 말씀합니다. 사랑과 그에 따른 행동, 그렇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더군다나 인간의 사랑은 장담할 수 없지만 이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끊을 수 없는 사랑이다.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이 사랑 안에 살던 사람들은 어떠한 위기가 와도 망하지 않았습니다. 위기가 와도 망하지 않았습니다. 없었다는 게 아니죠. 성경 속에 나오고 있는 모든 그루터기들, 요셉이나 다윗이나 사무엘이나 수많은 이 그루터기들의 모습을 봐도 어떠한 위기가 와도 이들은 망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심지어 사도 바울은 많은 핍박과 어려움을 당하면서도 오히려 감사와 찬송과 확신 속에서 복음 하나 붙잡고 복음을 위한 삶을 살아갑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가 이 약한 세상을 살아갈 수 있는 비밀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창세기 3장, 6장, 11장이라고 하는 틀을 깨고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나를 영원히 사랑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영원히 사랑하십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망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을 한번 축복합시다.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심으로 절대로 망할 수 없습니다. 시작. 축복을 한 분에게만 하셨습니까? 좌우 앞뒤로 시작.
<laughs> 웃음소리밖에. <laughs> 자, 오늘 첫 번째입니다. 이 세상의 그 무엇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사랑은 다 포함된 말이에요. 감정뿐만이 아니라 행위, 열심 다 포함된 말이에요. 이 하나님의 사랑에서 그 무엇도 우리를 끊을 수가 없습니다. 첫 번째로 우리의 연약함, 실수, 부족. 네, 여러분. 우리의 연약함도 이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예전에 어떤 분이 제게 이런 말을 해주셨는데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야지. 과정을 말하는 사람들은 세상을 잘 모르는 치기 어린 말을 하는 사람입니다. 제게 했던 말입니다. 그럼 무슨 말인지는 알겠습니다만 분명히 그분의 말처럼 무슨 일을 하든지 결과는 좋아야 합니다. 결과가 좋아야 하죠. 그래야 이 세상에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그분은 하루하루를 정말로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원래 창조하신 세상은 어떻습니까? 원래 세상은 내가 만든 결과가 좋아야 내가 살아남을 수 있는 세상이 아닙니다. 그렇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구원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만든 결과로 내 인생을 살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자녀도 말이에요. 그래서 보면 그분이 했던 말이 맞는 말이기는 한데 어떤 틀을 깨지 못하고 있는 말이냐 하면은 이것을 깨지 못하고 있는 겁니다. 맞는 말이에요. 그러나 이 틀을 깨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만약에 내가 하나님을 찾아간 것이라면, 내가 하나님을 찾아가서 하나님 이렇게 똑똑똑 두드린 거라면 정말로 그분의 말처럼 결과가 중요하겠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찾아간 것 아니죠. 그죠? 요한복음 15장 16절 말씀에 보면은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말씀을 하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여 세우셨기에 우리는 우리의 연약함이나 실수를 가지고 그대로 가면 됩니다. 내 연약함 그대로 가면 됩니다. 내 실수 그대로 가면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본문 26절 말씀에 보면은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의 인생이 연약하다는 것을 하나님은 이미 알고 계시다는 말입니다. 알고 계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있는 부족함, 우리가 가지고 있는 연약함, 나의 실수, 있는 모습 그대로 가지고 주님 앞에 나아가면 됩니다. 그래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루터기들을 한번 보세요. 지금 우리가 보기에는 한없이 부족하고 연약한 것처럼 같아도 저 아이들이 정말로 이 세 가지 오직 속에, 이 세 가지 오직 속에 뿌리 내리고 자라나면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열심, 그 하나님의 구원이 저들의 인생을 반드시 책임지고 인도해 가십니다. 그러니 우리 그루터기들에게 여러분, 우리 부모님들이 창세기 3장, 6장, 11장을 너무 주입해주면 안 됩니다. 네 인생 네가 살아야 해. 가서 공부나 해. 공부는 해야 하지만 공부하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laughs> 그러니까요, 여러분. 너무 저것을 주입해주면 안 됩니다. 이미 아이들은 가는 곳마다 이것을 배우고 있어요. 학교를 가도 학원을 가도 친구들을 만나도 배우는 것이 다 저거란 말이에요. 여러분, 이것이 현실이 맞습니다마는 아무리 부족하고 연약하고 실수투성이라고 해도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에서는 끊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대적입니다. 네. 아무리 대적들이 우리를 향하여 공격해와도 우리의 대적 마귀도 이 사랑에서부터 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본문 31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반드시 승리할 것이다 라는 사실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라고 하는 이 말은 대적자가 있다는 말입니까? 없다는 말입니까? 대적자가 있다는 것을 전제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그 존재가 누구냐? 바로 악한 사단 마귀입니다. 우리에게 이러한 틀을 준, 그렇죠? 악한 사단 마귀입니다. 그런데 우리 부모님들 중에 보시면은 아이들에게 좋은 것만 말해줘야지 목사님 굳이 이런 것까지 말해야 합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저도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충분히 공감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머뭇거리고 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세상은 이미 이 사단을 가지고 다양한 매체들로 만들어서 이미 아이들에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은 이미 그것을 공급받고 있습니다. 어떤 아이들은 그것을 보고 들으면서 두려움을 느끼기도 하고요. 또 어떤 아이들은 재미와 흥미를 느끼면서 이미 친구들과 함께 공감대를 형성해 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지금 그러고 놀고 있어요. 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흐름대로 우리 아이들도 사단의 문화에 빠져들어가고 있습니다. 이 흐름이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알지 못하는 이 세상의 원리, 영적인 원리를 말하고 있습니다. 반드시 알아야 돼요. 여러분, 그래서 알려주어야 합니다. 아이들에게. 분명하게 알려주어야 합니다. 어리지만 골리앗을 대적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어야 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아무리 어려도 사무엘과 다니엘과 같이 주변의 흐름대로 따라가지 않도록 알려주어야 합니다. 오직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증인으로 단순 반복 지속해야 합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10장 27절과 28절 말씀에 보면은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내 양은 28절까지.
내가 그들에게 영생을 주노니 영원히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요 또 그들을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느니라.
아멘. 여러분, 분명히 여기도 보시면은 빼앗아가는 자들이 있다고 분명히 밝히고 있습니다. 빼앗아가는 자들이 있습니다. 대적자가 있습니다. 빼앗아가는 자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하면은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를 수 있는 그루터기로 양육이 되면 내 손에서 빼앗을 자가 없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양육해야 할까요, 여러분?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입니다. 그리고 그 어떤 것도, 이것은 현실적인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 있는 그 어떤 것도, 내 현실에 있는 그 어떤 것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34절과 35절 말씀에 보면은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도 사실은 절대로 여러분들을 넘어뜨리지 못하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어요. 그리고 38절에도 보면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나 권세자들이나 현재 일이나 장래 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라도 결코 여러분들을 이길 수가 없게 되어 있습니다. 되어 있어요. 하지만 지금도 사단 마귀는 랍사게처럼 여러분들에게 불신앙의 씨앗을 심어줍니다. 그렇죠. 지금 네 현실을 한번 봐라. 지금 네 앞에 있는 문제들을 봐라. 뭐가 더 급하냐. 그러니 지금 목사를 통해 선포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듣지 마라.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흐름대로 너도 그냥 남들처럼 살아야 도태되지 않는다. 빼앗기지 않는다. 잃어버리지 않는다. 그래야 이 세상에서 살아남을 수 있다. 불신앙의 씨앗을 심어줍니다. 여러분, 우리는 분명히 세상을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럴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하지만 어떠한 모습의 현실이라고 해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만 있으면 우리는 넉넉하게 이깁니다. 할렐루야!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37절 말씀입니다. 우리 한 번 더 읽어볼까요? 37절 시작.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여러분, 요한복음 16장 33절 말씀에도 보면은 너희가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말씀합니다. 세상을 이기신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담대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처럼 말이죠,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여러분 인생의 연약함과 부족함을 채우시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위하여 일하십니다. 믿습니까? 지금도 대적들이 여러분들의 가정을 공격하고 있지만 하나님의 사랑으로 채우면 빼앗을 자가 없도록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십니다. 그리고 앞이 보이지 않는 현실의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들을 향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담대하십시오. 담대하십시오. 여러분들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절대로 끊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 하나님의 사랑을 끊을 수 없는 이유가 무엇일까? 첫 번째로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복음의 핵심을 가장 잘 다루고 있는 이 로마서, 그리고 그런 로마서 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핵심이 로마서 8장입니다. 그런데 그런 로마서 8장이 시작을 하자마자 어떻게 말씀하고 있느냐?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다 선포하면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읽은 본문 26절 말씀에도 보면은 성령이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에게서부터 끊을 수 없는 이유는 우리 안에 성령님이 내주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내주해 계신 성령님은 가만히 계시지 않아요. 우리에게 잘못한 부분들이 있다면 깨닫게 하시고, 우리의 무능한 부분들이 있다면 치유하고 고쳐주시면서 우리를 만들어 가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모든 발걸음들을 인도해 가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세상에 빠져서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한다 하더라도 우리 안에 내주해 계시는 성령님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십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들은 아시잖아요. 내가 힘써 예배하지 않았고, 내가 힘써 열심히 기도하지 않았고, 내가 정말로 제대로 사명을 제대로 감당하지 않았어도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이 나를 위하여 기도하셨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까지 살아올 수 있었던 것 아닙니까? 여러분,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정말로 성령의 충만함 속으로 들어가는 여러분들과 우리 사랑하는 그루터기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이유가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과거를 후회하거나 감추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보면은 자신의 실수를 스스로가 용납하지 못하는 사람들, 완벽주의자, 이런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 이분들이 틀렸다라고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분들의 이러한 상태는 절대로 복음은 아닙니다. 복음은 아니에요. 왜냐하면은 우리가 정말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하나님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보게 됩니다. 체험하게 됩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들은 절대로 과거에 대해서 후회하지 마십시오. 후회하지 마세요. 그리고 지나간 것에 대해서는 미련을 갖지 마세요. 가요 중에도 그런 거 있잖아요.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 그런 의미가 있죠. 노래 못 부르겠어요. 목사님이 뒤에 계셨어요. 여러분들이 정말로 복음을 제대로 알면, 아, 그렇구나. 하나님께서 이것을 위해서 내게 이러한 과거가 있게 하셨구나. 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들에 대해서 너무 이 안에서 걱정하지 마시고요. 너무 이 안에서 염려하지 마십시오. 우리 자녀들이 어릴 적부터 이 안에서 자라고 양육되면, 그렇죠? 이 세 가지 원칙 속에서 세워지고 양육된다면 하나님이 우리 자녀들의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가십니다. 우리가 보기에 부족한 것까지도, 우리가 보기에는 연약한 것까지도 하나님 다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갑니다. 혹여나 한때는 세상의 유혹과 사단의 속임수에 빠진다 하더라도 그 안에 내주에 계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 자녀들은 절대로 망하는 삶을 살지 않습니다. 믿습니까? 어떤 방향이죠? 네, 이 세 가지 방향입니다. 세 번째입니다. 이유 세 번째 무엇이냐? 하나님은 미리 다 아시고 부르셨습니다. 미리 아셨습니다. 우리를 다 아셨습니다. 여러분들의 자녀들을 다 알고 계십니다. 우리가 어쩌다 보니 예수님을 믿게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미리 아시고 부르셨다라는 거예요. 29절과 30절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9절과 30절 시작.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셨으니 이는 그로 많은 형제 중에서 맏아들이 되게 하려 하심이니라. 또 미리 정하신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를 알고 부르셨다는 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내 인생에 대한 모든 계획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가지고 있다는 말이에요.
우리 자녀들을 하나님이 알고 부르셨다는 말은 우리 자녀들에 대한 인생의 모든 계획을 부모인 내가 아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알고 하나님이 다 가지고 부르셨다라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절대로 망할 수도 없습니다. 우리 자녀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망할 수가 없어요. 특히 로마서 11장 29절 말씀을 보시면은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뭐가 없다고 말합니까? 후회함이 없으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을 부르셨다는 말씀에는 우리 자녀들 인생의 모든 것이 다 포함되어져 있는 말씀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그래서 이 서론의 세 가지가 몇 주간 동안 정말로 어렵게 어렵게 설명을 해왔는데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합니다. 네, 반드시 알고 계셔야 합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핑계댈 것이 없죠. 인본주의를 쓸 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은 우리를 이미 아시고 부르셨고 내 인생에 대한 계획을 하나님이 갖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저 있는 모습 그대로 나가면서, 있는 모습 그대로 하나님 앞에 나가면서 내 인생의 방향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복음에 맞추어져 있느냐, 이 세 가지에 맞추어져 있느냐, 그것만 확인하면 됩니다. 그것만 확인하면 됩니다. 그러면 아무리 연약하고 부족하다고 해도 성령이 여러분들을 도우십니다. 대적들이 여러분들의 가정을 아무리 공격한다고 해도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십니다. 혹시 삶의 현실에 위기가 있습니까? 내 인생에 대한 모든 계획을 하나님이 가지고 계심으로 오히려 담대하십시오. 오히려 세 가지 오직으로 결단하십시오. 여러분, 오늘 주시는 말씀을 붙잡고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여러분들의 가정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결론입니다. 여러분, 저희 교회는 참으로 다양한 연령층의 아이들이 있습니다. 젖먹이들도 있고, 그리고 이제 처음 학교에 입학하는 학생들도 있고, 그리고 계속 중고등부 청년들이 있고, 또 결혼 적령기에 접어든 자녀들도 있고, 이미 결혼을 한 자녀들도 있고, 그렇죠. 여러분, 그런데 이들 모두가 하나님보다 세상을 먼저 배웁니다. 아시죠? 하나님에 대해서는 늘 지식으로만 배우는데, 하나님에 대해서는 우리가 늘, 아이들이 늘 지식으로만 배우는데, 창세기 3장, 6장, 11장의 세상은 얘네들이 날마다 직접 보고 듣고 만지면서 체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 부모들이 교회를 다닌다고 해도 앞으로 우리 자녀들의 인생에는 무엇이 더 큰 영향력을 줄까요? 우리가 정말로 잘 기억해야 합니다. 정말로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여러분들의 가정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처음 아담을 창조하시고 하와를 만드실 때 뭐라고 하면서 만듭니까? 뭐라고 하시죠? 네, 돕는 배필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무엇을 돕습니까? 세상살이를 돕습니까?
설거지를 돕습니까? 청소를 돕습니까? 육아를 돕습니까? 여러분, 돕는 배필이라고 하는 이 말은 하나님을 알도록 돕는 자라는 말입니다. 부부가 말이에요. 하나님을 알도록 돕는 자라는 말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은 자기를 나타내실 때마다 가족으로 나타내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 가족으로 나타내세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가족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게 되고 가족을 통해서 하나님을 실제로 알아가게 됩니다. 그렇죠. 남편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자녀들 때문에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매달리기도 하고, 가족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 부모님들은요, 사랑하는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을 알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알도록 도와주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절대로 가정에 가서는 어떤 불신앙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자녀들이 하나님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교회 중직자들의 후대들이 오늘날 교회를 떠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을 알도록 돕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가정이 성령이 도우시는 가정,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가정이 되도록 여러분들부터가 세상에 주는 불신앙이 아니라 이 세 가지 오직으로 반드시 방향을 맞추어 나가야 합니다. 그래서 끊을 수 없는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가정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